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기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오랜만에 카러플의 칭호가 나왔습니다. 제가 그랑프리 때 죽어라 연습했던 맵 중에 하나인 나는야 해적왕 해적 가파른 감시탑 1분 42초 이내에 들어오면 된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쉬운 도전이 될 것 같은데 바로 저와 함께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또 그랑프리 때 많은 연습을 했던 맵 중에 하나인 해적 감시탑. 여기서 이런 투돌입, 그 다음 여기서도 빠른 투돌입. Oh yes. 여기서 하리가 한번 빠졌었죠? 여기가 어렵죠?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감시탑은 어려운 구간이 몇 구간 있습니다. 바로 이제 나오죠? 괜찮습니다. 이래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러면 안 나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말 없이 하면 바로 깨요. 이건 어차피 분량 8분을 위해서 제가 떠드는 것 뿐입니다. 저 구간이 진짜 어려워요. 항상 영상 기다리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매일매일 영상 올려주세요. 그거에 대한 답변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월요일, 금요일, 그 다음에 나머지 요일은 쇼츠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원래 전에는 1일 영상인데 그때는 돈이 안 돼도 그냥 했어요. 편집 하나 하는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2,000원, 3,000원 벌어가면서 8시간 편집하는 건 말이 안 돼서 이제 안 합니다. 기아님, 구독자를 위해서 해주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베타가 51초 54. 이러면 40초 아닙니까 이거는? 아씨. 야, 여러분들 유튜브는 결국엔 저에게 이쁘게 말하다가 결국엔 마지막은 뭔지 아십니까? 신추입니다. 고속턴은 저와 어울리지 않습니다. 방금 300 보셨나요? 300의 조회수. 아, 조회수 300 조회수 안 돼! 조회수 그래서 1000원 돼야지. 조회수가 300이면 유튜브 생활 접어야죠. 하지만 오늘 올릴 영상이 조회수가 200입니다. 진작에 접었어야 됐는데. 자, 신기록입니다. 몇 초일까요? 41초. 바로 깼습니다. 어떤 분께서 춤 영상이요? 내가 무슨 춤추는 사람이 아닌데 춤 영상이라뇨. 1분 42초 48입니다. 아, 너무나도 쉬운 기록입니다. 내가 봤을 때 2분? 2분 나왔습니다 지금. 하여튼 단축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무과금 유저인 컨터님이라는 분이 나도 40초가 나오겠누 라고 하시는데 몇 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40.
솔라이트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카트 진짜 잘하시네요. 히읗히읗.
너무 감사합니다. 3,000원. 얼굴은 가리지 마세요. 방송 중입니다. 얼굴은 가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축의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단축은 뭔가요? 바로 단축 수업이죠. 자, 우리 기계안을 한번 뭐야 자꾸.
그리모원이 어디 간 거야? 저 새끼 저 숨그림 찾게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잠시만요. 코드네임 분을 이겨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아까 기록을 보니까 아, 이기겠네요. 코드네임 민재분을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오늘 방송의 목적은 코드네임 이기면 끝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저도 혹시 코드네임인 걸 알고 계셨나요? 모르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정말 이빨 멀어지죠. 제 미래처럼 멀어집니다. 자, 아까 첫 베타가 아까보다 빨라요. 안 박았다면 신기록 나올 것 같은데요? 자, 기계한님. 와, 방금 라인이 거의 뭐 본인 팬티 할 듯이 박지 않으면 신기록. 룰렛 돌리지 마 지금. 자, 가보겠습니다. 자, 신기록! 신기록! 룰렛 뭐죠? 꽝이네요. 네 인생입니다. 1분 41초 51. 40초 때는 어렵겠다. 깼어요. 근데 지금 단축을 위해서 제가 행동하는 거예요, 지금. 기압을 넣으면서 게임을 하면 여러분들 금방 따라갈 수 있습니다. 고수 유튜버들 마냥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야, 좀 빠르다. 자, 인생 꽝 나오실 겁니다. 자, 아주 즐겁네요. 자, 뒤로 가기. 그 개지랄 하지 말고 미션을 줘, 미션. 3,000원도 괜찮으니까. 그래야 딱 썸네일에 쓰지. 이 사람 정신병인가 봐요. 제가 분명히 미션으로 달라 했는데 계속 이지랄. 자, 여기서 저속탄! 그리고 나 저속턴을 못해, 이제. 그냥 무조건 오직 속도가 200이 넘어. 봐봐. 아이씨. 이 새끼 뭐해? 아, 이 새끼 진짜. 씨. 한쪽 눈 가려도요. 어차피 저는 카트 경력 엄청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완주가 가능합니다.
2 hours later.
나 이제 깨야 돼. 이제 놀았어. 이제 됐어. 나 부금 튼다. 이제 깨야 돼 이제. 어씨. 140이야 140. 니 키야 임마. 10 없을까요? 여러분들 제 방송에 40초 때 아무도 없죠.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베타 뭐야? 아, 베타 보다가 씨. 뭐 베타 뭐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베타가 왜 이렇게 빨라? 와, 고속끌기 차이. 야, 고속끌기 차이. 아, 고속끌기 차이. 고속끌기 차이. 야, 이 베타 지금 몇 나왔음, 님들? 가슴이 떨렸잖아. 1분 41초 24가 나왔습니다. 야, 근데 이거 39초도 나올 만한 기록 아니? 자, 하여튼 제가 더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40초 나온 거라고 생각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주신 미션은 없지만, 자, 나는야 해적왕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